안녕하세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40일간의 여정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부르실 찬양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우리 주님의 뜻과 계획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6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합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씀을 읽으시는 동안 어머니의 사랑이 그리워질 때는 언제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뭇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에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욥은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자녀들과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온몸에 종기가 생겨 상처투성이가 되었습니다. 그의 부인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리라며 소리를 질렀고 멀리서 찾아온 그의 친구들은 욥 너에게 죄가 있으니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겠냐며 취조하듯이 실토를 종용했습니다. 이런 친구들의 말에 욥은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라고 말하며 친구들의 말이 오히려 상처가 됨을 토로했습니다. 친구들의 처음 의도는 위로였고 욥을 바로 세우는 것일지 모르겠으나 바른 말들이 오히려 욥의 가슴을 후벼 판 것이죠. 그렇다면 진정한 위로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긍휼하심에서 우리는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병에 걸린 베드로 장모의 손을 지그시 잡아주며 일으켜 세우시는 그분의 모습, 그리고 고름투성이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시며 사랑을 표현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기꺼이 십자가에 달려 자기를 낮추시는, 그리고 복종하시는, 말보다 삶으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진정한 위로인 것입니다. 그리고 430년의 긴긴 노예 생활에서 끄집어내시고 70년의 포로 생활에서 자유롭게 하시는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진짜 위로가 예수님을 통해 나타났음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속되어지는 개인 시간, 기도 시간을 통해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에 생겨버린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원하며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상처 입은 이 땅을 위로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다시금 샘솟듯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